네, 두 분 모시면 다들 좀 본의 아니게 힘든 얘기를 좀 많이 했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코스피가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제가 시작할 때도 뭐 얘기를 했습니다만 미국에 대한 이란의 보복이 좀 제한적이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결국에는 이제 휴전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동에서 일어나는 지정학적 위기 그리고 그로 인한 유가의 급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이런 거는 이제 걱정을 좀 내려놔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시장이 너무 오늘 환호를 하는 건지 두 분의 평가는 어떠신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윤평론가님 먼저 좀 해주실까요?
일단 중동에서의 평화는 평화라고 얘기할 수는 사실 없는 거고요.
네.
긴장한 상황이 이제 완화된 상태다라고 사실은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이란은 꿈은 꾸고 있겠죠.
네.
사실은 이제 언젠가는 보복을 해야 된다는 꿈은 꾸고 있지만 사실은 그런 힘 자체가 사실은 없는 거고요.
네, 뭐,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미국이나 이스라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도 여기서 이제 한숨 돌릴 수 있다는 거에 얼마나 속으로 환호자객하고 있을까를 갖다가 생각을 해보면은 만약에 여기서 미국이 한 발 더 깊숙이 수렁 속으로 빠진다면 중동 수렁 속에 빠진다고 하게 되면은 미국의 그 전략적 어떤 실수, 전략적 그거는 뭐 헤어나올 수 없는 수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일단 중국 경제 물 건너가지 않습니까? 중동에다 발을 들여놓으면은.
네.
그다음에 중동에서의 쓰라린 피해를 갖다가 패배를 갖다가 몇 번이나 사실은 미국은 겪었잖아요.
그렇죠. 네.
이라크, 그다음에 뭐 아프가니스탄도 마찬가지고요.
네. 뭐 아프간도 그랬고요. 그랬죠.
또다시 그런 어떤 수렁 속에 빠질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일단은 한 발 뺄 수 있게 돼서 굉장히 큰 다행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향후 전개될 상황을 놓고 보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이스라엘도 그 완강한 태도를 갖다가 일단은 약간 좀 거두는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 겉으로는 휴전, 더 나아가서 뭐 종전 양상까지 번질 수가 있는 거지만 중동 내부, 특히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어떤 수건, 뭐 이런 것들이 이번 기회로 해가지고 완전히 해소될 거라고 보는 건 무리가 있는 거고요.
네. 네.
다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중동에서 더 이상의 어떤 확전, 뭐 이런 거는 당분간은 사실 그런 양상은 나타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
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우리나라 시장도 마찬가지고 어제 뉴욕장도 마찬가지고 그 환호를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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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새벽 뉴스 플로우를 보면 뭐 이란이 됐던 이 미국이 됐던 이스라엘이 됐던 이게 길어지는 거에 대한 부담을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다는 느낌을 줬었는데요.
네네.
사실 이스라엘도 그 유명한 아이언돔의 요격 미사일이 이제 재고가 떨어져서 이란이 더 많이 쏘면 이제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다는 두려움이 있었는데 이스라엘보다는 카타르를 선택을 하면서 이란이 그것도 고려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카타르에는 이제 미리 사전에 공지를 했으니까 피해를 줄일 수 있었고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휴전까지 나왔는데 그러면 이제 표면적으로 보면 유가가 제일 중심이었는데 유가가 7% 넘게 빠졌으니까 일단락이 됐다는 느낌은 드는데요.
네.
전쟁이니까 또 합리적인만으로 움직이지 않는 게 또 전쟁이지 않습니까? 혹시 다른 변수가 있을지 아니면 김평만님께서도 그냥 일단 위기는 일단락이 됐다고 보시는지.
네, 일단 이런 상황들이 사실 12일 전쟁이라는 표현을 쓰긴 하지만 갑자기 이루어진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예를 들면 이스라엘에서 이제 가자 지구에서 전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헤즈볼라, 후티, 뭐 시리아 해가지고 연차적으로 사실은 이스라엘의 역량을 발휘해 왔던 측면이 있고 지금 네타냐후 총리가 사실 이스라엘에서 인기가 별로 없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랬죠.
왜냐하면 그 이유가 이란이 그 뒷배이기 때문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전쟁을 벌이다간 이란과 전면전 벌이게 되면 이건 경랑에 빠지게 되고 걷잡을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이란을 이제 폭격을 하는 그것도 사실 제공권을 장악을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전면전은 아니었고 굉장히 그 모사드가 바탕을 둔 그 첩보전에 따라 가지고 전략적으로 폭격을 했거든요.
네.
더더군다나 뭐 군 장성을 포함을 해가지고 호메네이를 이제 두고 공포 작전을 점차적으로 했단 말이죠.
네. 그랬죠.
숫자를 하니까 지금 상황들은 서로 좀 체면을 세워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뭐 완전히 그 핵시설을 뭐 벙커버스터로 폭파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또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이란이 완전히 부정을 하지는 않은 측면이 있고 이란 입장에서 봤을 때도 제한적인 보복 공격을 해야 시아파의 맹주기 때문에 그 주변에 이제 체면이 서는 그런 상황이고 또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말씀하셨듯이 장기전으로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또 전면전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중간 지점에서 이제 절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 이거보다는 악화가 될 소지는 별로 없다.
그건 가서 봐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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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쟁을 너무 오래 했잖아요. 예.
그리고 호르무즈를 이제 이란이 뭐 장악하나에 마냐 이렇게 썼는데 사실 이것도 이란 입장에서는 올바른 선택은 아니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자기들도 이란도 이 호르무즈를 통해 가지고 원유를 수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엔 유가도 그 불안 요소는 일단 없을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뭐 큰 변수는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더더군다나 헤즈볼라 자체가 이란에 <laughs> 지원하지 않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미 이 상황에서는 일단락이 되는 향후에 이제 그 핵에 관련돼 가지고 과연 이제 미국과 이란이 또 어떤 태도를 보이냐에 따라 가지고 변수가 또 달라질 수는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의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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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미국의 폭격이 있기 하루 전에 뭐 이란이 가서 농축 우라늄을 빼돌렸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게 미국이 알고 그랬다는 주장도 있더라고요.
네.
굳이 이제 폭격을 해서 우라늄을 누출시켜서 이제 국제적인 비난을 받을 바에 그냥 빼놓고 이제 빈 공장을 털어버리는 것도 차라리 하나의 방법이지 않겠냐.
있죠.
참 그런 거 보면 외교라는 게 한 수 앞을 좀 내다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거의 뭐 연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그렇죠. 서로 이제 탈출을 위한 얼굴을 좀 면을 세우는 그런 작전인 것 같은데, 그럼 일단 우리 입장에서는 유가도 떨어지고 하니까 일단 한숨은 돌렸습니다.
자, 그럼 이란 이 문제 때문에 숨겨져, 뭐 가려져 있었다라고 볼 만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오늘 새벽, 이제 내일 새벽에 발표가 되는 거죠. 그 MSCI에 우리 이제 한국 증시가 선진지수에 바로 들어가는 건 관찰 대상국에 들어갈 거냐 아니냐가 발표가 있는데, 일단 발표가 아직은 전이니까 지금까지 안 됐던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접근성이 미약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이유였죠.
접근성. 예.
그러니까 이거 접근성이라고 하면 결국 이제 외국인들이 얼마나 우리 주식시장에 쉽게 들어오고 나갈 수 있느냐.
예, 예. 네, 그렇죠.
우리는 한국 주식시장을 갖다가 ATM이라고 생각하지만 <laughs> 뭐 외국인들의 놀이터다.
네.
그다음에 ATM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
ATM이 좀 불편한 ATM이겠죠. 예. <laughs>
근데 외국인들은 그마저도 약간 좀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접근성이라는 개념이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개념인데, 한마디로 뭐 공매도의 재개라든지 아니면 역외에서의 어떤 외환시장의 어떤 접근성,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네.
뭐 가장 간단한 거는 뭐 영문 공시 확대, 이것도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뭐 바라는 거가 어느 정도 될 수는 있겠죠.
네. 네.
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접근성들, 그 다음에 접근성에 대한 어떤 문제들 갖다가 계속 논의를 해오고 있었는데, 이번엔 그나마 이제 그래도 가능성이 높은 거는 로이터 같은 데서 굉장히 뭐 중요한 통신사잖아요.
네. 네.
그쪽에서 이제 한국의 그 공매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후한 점수를 갖다가 일단 공매도 제도 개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준 거고요.
네. 네. 일단 무사히 재개가 됐으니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도 우리나라 정부들이 사실 전 정부 때부터 어느 정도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들은 보였었잖아요.
네, 밸류업부터.
그게 뭐 전 정부에서는 그냥 그게 추상적인 의미로 value 프로그램을 진행했다든지, 아니면 이번 정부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나라 한국 시장의 어떤 디스카운트 문제들을 갖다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들, 그게 거버넌스의 문제도 될 수가 있을 거고요.
네. 네. 네.
이런 어떤 해결 노력들이 어느 정도 그 반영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선진지수 편입, 그러니까 관찰 대상국에 편입되는 것도 과거만큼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지 싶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또 우리가 관찰 대상국에 편입된 적도 있었잖아요.
예, 그랬죠.
사실 뭐 2008년도에는 편입됐다가 그게 사실 뭐 본격적으로 편입 관찰만 하다가 끝났는데, 뭐 이번에는 그래도 관찰 대상국에 올라갈 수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좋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예, 관찰만 하다가 끝났죠. <laughs> 네. 네. 그러면 이 며칠 전에 접근성 평가 보고서가 먼저 나왔잖아요. 여기서 좀 우호적으로 나왔으면 사실 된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그게 좀 기대보다 좀 못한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접근성 문제가 7개가 접근이 잘 안 된다였는데 6개로 줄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왜 FTSE보다 MSCI는 왜 한국한테 이렇게 까다로운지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조금 그래서 잘 안 될 것 같다는 불길한 느낌도 살짝 드는데 김청원님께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일단 그 외국인들이 요구한 거를 이제 좀 더 덧붙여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이제 ATM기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이 한국의 24시간 환전 가능한 역외 원화시장 개설을 요구를 했어요.
네. 네.
근데 그리고 이제 외국인 투자 등록 제도 폐지해달라, 코스피 지수 사용권을 부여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고, 근데 2023년 1월에 추경호 이제 당시 경제부총리가 뭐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문제군요. 네.
그래서 뭐 외환시장을 이제 개장 시간 그러니까 새벽 2시까지 연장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외국인 투자자 의무등록제 폐지도 언급을 했었고, 또 통합계좌 활성화 방안 마련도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아까 공매도도 말씀하셨습니다. 걸고 넘어지는 게 이제 2020년 같은 경우 이때는 코스피 200하고 코스피 150에만 공매도 금지 조치를 했었잖아요. 근데 2023년 11월에 이걸 전면적으로 하게 되니까 여기에 대한 아직의 어떤 불신이 있다라는 걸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제도 다시 할 거냐.
네, 네.
그러면 이런 것에 관련돼서 이제 재분류를 해야 된다.
네. 네.
뭐 이런 입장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이게 사실 뭐 관찰 대상국으로 분류된다 하더라도 관찰 대상국으로 이제 리스트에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 그 절차가 있죠.
그럼 이게 2026년, 2027년까지 바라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당장 이게 MSCI로 올라가는 건 아니라서 이 당장에 이 리스트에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이게 과연 이제 가능할 거냐라는 건 좀 따져봐야 될 문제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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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까지 보고서 나온 거나 멘트 보면 그냥 올해는 좀 안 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 접근성이 문제였다.
네.
다른 건 다 좋은데 접근성이 문제다라고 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외환시장도 우리가 늘린다고 했지만 지금 실제로 늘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가는 과정.
네. 그런데 그게 아직 좀 미흡하다고 하니까 정말 24시간 우리가 말하는 이제 달러 인덱스 같이 이거 서울 환시가 없는 하루 종일 돌아가는 역외 시장을 만들어 달라는 거고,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려면 등록을 해야 되는 그 절차가 있는데 요거 없애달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한다고는 했는데 아직 구체적인 게 없다, 이런 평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답이 나왔으니까 오답 노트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다음에는 이제 성적이 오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오답을 받아들게 될 것 같은 이제 이재명 정부는 과거 밸류업보다 지금 더 강하게 코스피 5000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들은 좀 빨리빨리 개선을 해야 되는 거죠. 그 계획이 TF도 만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그런데 외국인들 지금 MSCI 편입에 어떤 요구되는 뭐 시장 접근성 개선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부가 일방적으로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여러 가지 사실은 이유들은 사실 있어요.
네. 그렇긴 하죠.
역외 시장에서 뭐 외환 시장을 갖다가 24시간 개방한다거나 아니면 외국인 그 투자자 등록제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게 그 일방적인 어떤 규제라고 보기에는 좀 약간 무리가 있는 측면들도 사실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전면적으로 사실 개방할 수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문의 여지는 있어요.
음.
그게 가령 뭐 역외 시장을 갖다가 완전히 열어가지고 역외 시장에 큰 어떤 혼란에 휩싸인다거나 해가지고 우리나라 외환시장 자체가 뭐 흔들린다고 하는 문제들.
네. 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들이 사실 있지 않습니까?
네, 뭐 IMF 트라우마가 있는 거죠.
IMF의 어떤 쓰라린 경험도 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게 이런 어떤 그쪽에서 요구하는 몇 가지 지표 중에서 우리가 몇 가지를 갖다가 일방적으로 맞춰준다고 그래서 반드시 MSCI에 편입이 시켜줄 거냐 하는 거에 대해서 또 사실은 저는 또 뭐 의문의 여지는 있어요. 문제는 결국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이유 자체는 사실 그런 어떤 접근성 뭐 이런 거에 문제가 있어 들어오잖아요.
네.
물론 이제 MSCI 선진지수에 편입된 패시브 자금이 뭐 많게는 뭐 70조까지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들어와 봐야 들어와 보는 거고요.
네, 들어오긴 하죠. 네. 네. 네.
사실은 한국 시장의 어떤 구조적 문제들에 대한 어떤 해결들, 그다음에 한국에 얼마나 보석 같은 기업들이 많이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이걸 갖다가 그 물론 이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좋은 점들은 여러 가지로 많겠죠.
네.
우리가 앞으로 얘기할 것들 중에 차차 얘기하겠지만은 뭐 들어가면 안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좋은 점이 많지만은 그게 과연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갖다가 올려가는데 그다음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를 갖다가 풀어가는데 어떻게 보게 되면 핵심적인 열쇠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의문의 여지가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사실은 우리가 요구하지 않아도 이렇게 안달복달하지 않아도 사실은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아, 이 시장은 선진 뭐 지수에 충분히 편입될 이유가 있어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은 MSCI 쪽에서도 사실은 뭐 적극적인 편입 노력을 하지 않겠어요.
네. 네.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MSCI 내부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지금 중국에서 빠져나온 자금들이 아시아 자금이 딱히 살 게 없어서 한국에 들어와 주면 좀 좋다는 얘기가 있긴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외국인 입장에서는 근데 이번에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우리나라가 외환시장을 역외로 개방하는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거야. 뭐 IMF의 아픈 경험인데 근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laughs> 20몇 년이고 이제는 좀 자신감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요.
일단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강력하게 하는 게 좋겠죠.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영문공시 단계적 의무화 뭐 이런 문제, 그리고 가장 이제 얘기해야 되는 게 외환시장 개장 시간 이제 새벽 2시 영국에 이제 맞춰가지고 하는 문제를 뭐 할 수는 있죠.
네,
또 배당제도 같은 게 주주환원 확대 움직임을 뭐 이재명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외국인 투자자 의무등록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자격 없는 사람들이 시장을 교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좀 거리를 두고 있는 거라서 그 당장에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점차적으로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그 말씀하신 대로 뭐 여기에 편입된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뭐 선진시장이 되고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선진시장이 되면 이제 결과적으로 여기 편입이 되는 게 맞는 것인데 물론 그 규제라는 게 외국인 입장에서는 규제라는 게 처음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하더라도 이제는 좀 받아들일 만한, 그리고 시장이 커지면 소위 말하는 아까 말씀하셨던 좀 그 안 되는 뭔가 능력이 안 되거나 이렇게 작전이나 교란에 좀 견뎌낼 수 있는 시장이 되면 우리 또 이제 그 정도 자신감이 있으면 좀 풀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러면 그 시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편입되는 걸 이제 굉장히 호재로 보고 있는데, 그거의 가장 큰 원인은 아무래도 편해지니까 외국인 자금들이 많이 들어와서 특히 이제 장기 자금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그 코스피 저점을 높여줄 것이다. 이 기대감인 것 같은데 이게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봐야 될까요? 두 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가령 뭐 이게 선진지수에 편입되면 거기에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올 테니까 그게 뭐 일부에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70조까지도 얘기하는데 적게는 6조 정도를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과연 얼마나 들어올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정확하게 추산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이 패시브 자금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적인 성격의 자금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 어떤 급변한 어떤 변동성, 예, 그 안정성 이런 측면에서는 그게 이제 약간 그 방어적인 역할을 갖다가 충분히 해줄 수 있다.
네, 그렇죠. 지나친 변동성. 네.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거고요. 또 이제 선진지수에 편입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자금 조달의 어떤 숨통, 그래도 뭐 신흥시장에 있는 거랑 선진 거기에 편입돼 있는 거랑 자금 조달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 그런 것들이 훨씬 편리해지지 않겠어요?
네. 네. 네.
하다못해 뭐 채권 발행하더라도 좀 금리가 낮게 좀 발행할 수 있는 여력들이 있겠죠.
네. 예, 채권은 선진지수 편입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주식만 되면 되는데.
그다음에 뭐 이건 뭐 부수적인 효과고 그냥 뭐 나열하기 위해서 만든 건지 모르죠. 국가 위상 제고에도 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네, 뭐 그것도 도움이 될 거고요. 네.
어쨌든 실질적인 어떤 효과들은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일단은 뭐 MSCI의 그런 지수는 사실 이제 여러 단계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지수를 얘기하는 거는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느냐 이야기고, 선진국 지수는 이제 미국이나 일본, 호주, 싱가포르 같이 23개국 정도가 이제 포함이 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뭐 한국은 뭐 아시다시피 중국과 대만, 인도와 더불어서 지금 신흥국 지수인데, 결국에는 이제 선진국 지수 추종 자금들을 이제 끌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고, 말씀하셨듯이 이게 이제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유입이 되니까 뭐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이란 뭐 사태도 얘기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외부적인 충격이 있었을 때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이제 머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선진국 지수 추종 자금이 신흥국 지수 추종 자금의 한 5, 6배 정도 된다는 이야기가 있고, 일단 2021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16조 달러 정도 이렇게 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글로벌 펀드 자산 규모로는 한 30% 정도 이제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추정액은 아까 이제 윤평론가님 말씀하셨듯이 좀 편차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면 한국경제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17조에서 한 61조 된다.
네.
17조와 61조는 너무 이제 편차가 큰기는 한데요.
네, 좀 네, 밴드가 넓네요.
예, 또 다른 증권사에서는 한 20조에서 또 65조, 이것도 이제 편차가 너무 큰데, 그런데 이제 글로벌 투자은행이죠.
네. 네.
골드만삭스는 약간 중간을 찔렀어요.
네.
그래가지고 한 40조 정도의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또 선진국 지수로 들어가게 되면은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신흥국 지수에서 패시브 자본 규모가 이제 이탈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한 18조 원 정도의 자금 순유출이 또 발생할 수 있다.
40조. 네. 네.
이게 당장에 선진국 지수 편입이 돼가지고 패시브 자금이 그쪽에서 들어온 것도 있지만 빠져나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이런 점도 약간 변수다라는 거를 동시에 이제 지적을 보통 하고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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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계산을 해봐야 될 게 신흥국에서 빠져나가는 것과 선진국에서 들어오는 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선진국이 크니까 단순히 크다 이 수준을 넘어서 지금 신흥국에서는 우리나라 비중이 계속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나 이제 사우디나 이런 다른 신흥국들이 늘어나면서 우리의 이제 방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선진국으로 탈출하는 게 일단 수급적으로는 이제 분명한 호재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중요한 건 이게 패시브 자금으로 코스피 올릴 건 아니잖아요. 이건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 패시브 자금이 됐던 이 모멘텀으로 들어온 액티브 자금이 됐던 뭔가 투자하고 싶을 만한 섹터나 기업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현재는 아직은 좀 허니문 장세인 것 같습니다. 정책 수혜주가 너무 날뛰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런 게 좀 지나고 나면 해외 자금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에 좀 볼만한 섹터는 좀 어떤 곳이 있다고 보십니까, 두 분께서는?
우리나라 섹터에 지금 좋은 섹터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지금 뭐 투자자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실 뭐 조선 분야도 괜찮고요.
네. 네.
광산도 괜찮고요. 뭐 원자력 부분도 지금 어쨌든 괜찮잖아요.
네, 원자력도 굉장히 좋죠. 네.
사실 우리나라 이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에는 세계와 비교해서도 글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견줄 수 있는, 충분히 견줄 수 있는 양질의 양산 능력을 갖춘 좋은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걸 갖다가 다른 나라 좋은 시장의 어떤 피어 그룹과 비교했을 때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이 저평가 받고 있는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한국의 디스카운트 문제를 갖다가 해결해야 된다는 얘기고, 주식시장에. 그래서 그것들이 해결된다는 어떤 기미를 보이니까 사실 지금 뭐 그게 기대감이 됐든 글쎄요, 저는 뭐 단순한 기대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기대감 플러스 그게 이제 구체화되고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네. 네.
결국은 뭐 우리가 선진시장에 편입이 되든 지금 신흥시장에 남아있든 사실 한국 경제가 좋아지고 한국 기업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다. 그게 뭐 성장과 혁신성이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기업들이 많다라는 소문이 돌게 되면은 그게 그리고 현실로 입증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돈 들어오지 말라 그래도 들어오겠죠.
네, 뭐 그렇겠죠.
어떻게든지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laughs> 네, 수익 날 것 같으면 들어오죠.
개인 투자자들도.
네.
뭐 어떤 나라의 특정 기업이 이거 참 사기 힘들어. 그리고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어떻게든 뭐 살라고 애쓰잖아요.
네. 네.
그게 뭐 비슷한 논리가 적용될 거라고 보는 거고요. 궁극적으로는 근데 이제 그게 그 기업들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노력들, 그 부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혁신과 성장 이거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들이 뭐 전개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의 차원에서는 이제 정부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충분히 해야 될 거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정책들, 그 정책들이 순조롭게 이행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른 나라에 대비해서 유난히 낮은 걸 갖다가 우리가 디스카운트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불리하게 취급받았던 게 그만큼만 그 원래 정상적인 가치로만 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 우리나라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아직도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value를 낮게. 사실 상승폭은 크죠. 네.
예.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주식 부양책하고 산업정책이 이제 같이 맞물려서 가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상법 개정안도 하고 배당 정책 때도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제 뭐 코스피 5천 간다 이렇게 하는데 엄밀하게 보면 이제 그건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그런 일종의 그런 시그널 주면서 리더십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뭐 제도 개선. 네.
그렇지만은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 대기업들, 특히 제조 대기업들 같은 경우 우려하는 부분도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네.
예를 들면 기존의 유보금을 통해서 장기적인 투자를 해왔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손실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는 것이 사실이고, 또 예를 들면 자사주 매입해가지고 자기 주식 소각해가지고 이렇게 주가 부양하고 그러면 사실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AI 100조를 투입하겠다라고 했을 때 산업정책이 일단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조선이나 뭐 방산 그리고 원전 얘기하지만 이거는 스타트업 기업을 통해 가지고 유니콘으로 가는 그런 산업정책의 궤도에 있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이미 어느 정도 다 규모를 갖춘 산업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공지능 100조 투입한다고 그러는데 구체적으로 스타트업과 유니콘 어떻게 키워갈 것인지 해야 되는데 지금 이따도 말씀 나누겠습니다만은 네이버 수장들이 <laughs> 지금 리더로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그럼 산업정책은 과연 주가 부양 정책과 관련했을 때 청사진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느냐라는 것이 좀 의문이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MSCI 선진국 지수까지 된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이제 투자 여력이 갖춰지니까 이게 세 개가 좀 잘 맞물렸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는 거죠.
네, 그건 규모의 경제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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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모멘텀과 정책 그리고 수급이 만나면 뭐 엄청 강세장이 오는 건 이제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자, 그럼 AI 관련해서는 이제 100조라는 금액만 나와 있고 좀 더 이제 구체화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아직 시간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미국의 IRA처럼 뭔가 구체화된 사항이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MSCI 관련해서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나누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뭐 편입되고 편입 안 되고를 떠나서 MSCI 한국 지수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이제 기업들을 놓고 빼는 rebalancing이 또 8월에도 진행이 될 건데, 여기에 이제 주목받는 게 LIG 넥스원입니다. 지금 방산주가 아주 좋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란에서 갑자기 이제 휴전을 해버리니까 이거 한 타임 쉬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 이거 MSCI 들어갈 건데 그거 보고 한번 더 가야 되나 이런 약간 고민스러운 구간입니다. 물론 이거 뭐 넥스원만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후보군에 늘 공통적으로 나오는 종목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이게 조선도 마찬가지고, 그럼 그런 계속 나오고 있는 조선, 방산 이런 쪽은 MSCI rebalancing이 또 다시금 달릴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모멘텀이 돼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 편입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편입되는 걸 갖다가 대부분 다 예상을 하잖아요.
네. 네.
수급이 미리 붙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막상 편입되면 며칠 정도는 가다가 그 다음에 꺾어지는 게 사실은 일반적입니다.
네, 예, 새로 나오죠. 예. 네, 예.
그게 일반적이에요.
네.
마찬가지 편출도 마찬가지예요.
그랬죠.
사전에 벌써 빠지고 편출되는 게 확정이 되면 조금 더 빠졌다가 그 다음에 올라요.
그렇죠. 네.
물론 거기도 이제 편차는 있어요. 좋은 종목들은 나중에 편출된다고 하더라도 다시 호재가 있다거나 가면은, 그러니까 뭐 지금 뭐 5월 달에 편출됐던 것들도 이렇게 유심히 놓고 보게 되면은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업황 개선이 좀 느려진다.
그렇죠. 네.
뭐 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올랐지만은 계속 빠졌었고요.
네. 네.
SKC 같은 경우는 또 뭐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유리기판의 어떤 이슈들 뭐 이런 이슈들 때문에 그 다음엔 또 좀 올라가는 측면들, NC소프트가 그랬죠.
네, 맞습니다. 네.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좀 내리다가 올라가는 경향들도 좀 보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편입 편출이 그걸 갖다가 어떤 특정의 어떤 기회로 삼기에는, 트레이딩의 어떤 기회로 삼기에는 그게 좀 약간 무리가 있다.
네.
그것보다는 거기에 들어가 있는 지금 뭐 여기 편입되고 여기 편출되는 후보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지만은 사실은 그거보다는 이 개별 종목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성장성, 뭐 그다음에 어떤 주가 수준, 절대 주가 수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편출입에 어떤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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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MSCI가 작년 같은 경우는 약간 영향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통계적으로 7월 중순까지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제 8월 중순 리뷰까지 약간 좀 또 반등을 하다가 리뷰에 정작 빠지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정작 이제 지정이 되게 편입이 되게 되면 또 빠졌다가 좀 시간이 지나고 올라가고 뭐 이런 패턴이 있었는데, 근데 올해 특히 심한 게 결국 이런 결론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MSCI 올라갈 만한 종목이다라는 건 이미 그 정도 됐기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별다른 뭐 모멘텀이 돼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건 아니다.
네. 다. 네.
예를 들면 뭐 그 HD 현대 마린솔루션이라든지 현대 미포라든지 현대건설, 이거 원전 뭐 조선 방산 이거 그동안 다 이슈가 많이 됐기 때문에 굳이 8월 달을 앞두고 올라갈 거냐, 그게 변수가 되지는 않는다.
네. 예. 네. 될 만한 애들이니까 후보가 됐다.
이미 어느 정도 다 세팅이 다 됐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고, 다만 뭐 LG 이노텍처럼 반도체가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이제 편출되는 그런 사안에 대해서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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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화면에도 잠깐 보였습니다만 그 편입 후보들 보면 거의 공통적입니다. 지금까지 강했던 조선, 뭐 그리고 전력 뭐 이런 쪽인데 이제 편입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편입이 될 만큼 강했기 때문에 오히려 셀온이 좀 나오면 그때 한번 못 하신 분들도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